안녕하세요. 캐나다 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주말 늦잠보다 더 달콤하고 모닝커피보다 더 진하게 잠을 깨워드릴 소식들로 꽉 채운 토요일 아침 뉴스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길거리의 화려한 조명과는 달리 지금 캐나다 정계와 경제계는 아주 뜨거운 논쟁으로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굵직한 소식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앨버타 주정부가 캐나다 연금 CPP 탈퇴를 위한 주민투표 카드를 다시 꺼내 들었습니다. RCMP를 주 경찰로 대체하겠다는 계획까지 발표하며 연방정부와의 한판 승부를 예고했는데요. 이와 더불어 연방 공무원 노조는 정부가 연금잉여금을 이용해 조기 은퇴를 유도하는 것은 도둑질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또한 많은 분이 내년 3월로만 알고 계시는 은퇴저축계좌 RRSP에 대해 12월 31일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인출 전략을 집중 분석해드립니다. 특히 어떤 분들이 올해가 가기 전에 돈을 빼야 유리한지 이해하기 쉬운 예시와 함께 준비했습니다. 방송 마지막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마음을 울리는 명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12월 20일 캐나다 투데이 힘차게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는 앨버타 주정부 RCMP 방 빼고 CPP 대신 앨버타 연금으로 독자 노선 가속화입니다. 데니얼 스미스 앨버타주 수상이 직접 이끈 앨버타 넥스트 패널이 오타와, 즉 연방정부와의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한 최종 권고안을 내놓았습니다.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연방 경찰인 RCMP와의 계약을 종료하고 독자적인 주 경찰을 창설하는 것, 그리고 다른 하나는 캐나다 연금인 CPP를 탈퇴하고 앨버타 자체 연금 APP를 만드는 것에 대해 주민투표를 실시하라는 것입니다. 이 보고서는 예고도 없이 기자회견도 생략한 채 금요일 오후에 전격 공개되었습니다. 보고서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패널은 CPP를 앨버타 연금으로 대체하는 것이야말로 통일된 캐나다 내에서 우리의 주권과 재정적 독립을 강화하는 가장 재정적으로 의미 있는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무조건적인 투표 강행보다는 주민들에게 장단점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제공한 뒤에 투표를 진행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새로운 앨버타 연금이 현재의 연방 시스템보다 보험료는 낮추고 지급액은 늘리거나 유지할 수 있을 때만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을 달았습니다. 경찰 문제도 심각하게 다뤄졌습니다. 스미스 주정부는 오랫동안 연방경찰 서비스의 가성비 문제를 지적해왔는데요. 현재 RCMP와의 계약이 끝나는 2032년에 맞춰 앨버타 경찰로 대체하는 작업을 계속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특히 사이프러스 카운티 같은 일부 지역은 비용은 지불하면서도 경찰관을 한 명도 배정받지 못하는 등 지방의 치안 공백 문제가 심각하다는 여론을 반영한 것입니다. 이 밖에도 보고서는 이민 정책에 대한 주정부의 통제권 강화, 선출되지 않은 상원 폐지와 같은 헌법적 질문에 대해서도 주민투표를 제안했습니다. 또 앨버타가 자체적인 세금 징수 시스템을 운영할 때의 비용 대비 효과를 분석하라고 주문했는데요. 소규모 주를 돕는 균등화 정책에는 동의하지만 이미 충분한 경제력을 갖춘 다른 주들까지 앨버타의 세금으로 지원하는 것에는 주민 대다수가 반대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번 보고서는 단순한 정책 제안을 넘어 앨버타주가 연방정부로부터 재정적, 행정적 자립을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만약 실제로 연금 탈퇴 투표가 진행된다면 앨버타에 거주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캐나다 전체의 연금 시스템에 지각 변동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2032년이라는 구체적인 경찰 교체 시점까지 언급된 만큼 앞으로 앨버타에 사시는 분들은 지역 치안 시스템의 변화와 연금 관련 논의를 예의주시하셔야겠습니다. 연금 문제는 앨버타만의 이슈가 아닙니다. 오타와 연방정부 차원에서도 공무원 연금, 잉여금 사용을 두고 도둑질이라는 거친 표현까지 오가며 노조와 정부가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연방정부의 꼼수 논란, 공무원 연금 잉여금으로 구조조정 비용 충당입니다. 연방 공무원 노조들이 정부를 향해 위험한 선례를 남기고 있다, 심지어 절도에 가깝다며 맹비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정부가 지난 11월 예산안에서 발표한 조기 은퇴 프로그램입니다. 정부는 현재 각 부처의 예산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인원 감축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젊은 직원들을 해고하는 대신 은퇴가 가까운 직원들이 연금 불이익 없이 일찍 퇴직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조기 은퇴 인센티브를 제안했습니다. 이미 이번 달 초 자격이 되는 약 6만 8천 명의 공무원에게 안내 편지가 발송되었습니다. 예산안에 따르면 이 프로그램은 내년 1월부터 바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이 비용을 어디서 충당하느냐입니다. 정부는 공무원 연금기금에 흑자분을 활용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정부는 연금기금에서 발생한 약 9억 달러의 잉여금을 정부의 통합세입 기금으로 옮겼습니다. 이에 대해 캐나다 전문직 공무원협회 CAPE의 네이선 프라이어 회장은 젊은 직원들의 일자리를 보호한다는 명분은 좋지만 그 비용을 직원들이 낸 연금기금에서 가져다 쓰는 건 마치 자기 돈처럼 유용하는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캐나다 공무원 전문직협회 PIPSC의 션 오라일리 회장 역시 고용주가 부담해야 할 퇴직금을 직원들의 돈으로 메우는 꼴이라며 연금 흑자는 직원과 정부가 반반씩 내서 만든 것이지 정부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쌈짓돈이 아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맥마스터 대학의 캐서린 코넬리 교수 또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이런 식의 인센티브가 한번 제공되면 직원들은 또 다른 혜택이 있을까 싶어서 오히려 은퇴를 미루게 되고 정작 유능한 인재들만 혜택을 받고 떠나버려 조직의 기억과 노하우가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지금의 연금 흑자는 일시적인 주식시장 호황 덕분일 수 있는데 시장이 불안정해지면 언제든 손실로 바뀔 수 있다는 점도 꼬집었습니다. 정부 측은 연금 재정이 튼튼해서 가능한 일이라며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만 노조 측은 피땀 흘려 얻은 권리를 포기하도록 강요받아선 안 된다며 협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공공부문의 구조조정이 단순히 인원을 줄이는 문제를 넘어 근로자들이 오랫동안 쌓아온 연금의 안정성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공무원 사회의 동요가 결국 대국민 서비스의 질 저하로 이어지지 않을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국내 문제 못지않게 대외적인 경제 상황도 녹록지 않습니다. 특히 내년 1월부터 본격화될 미국과의 무역 협상은 우리 경제의 명운을 가를 중요한 변수인데요. 마크 카니 총리가 전면에 나섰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마크 카니 총리 개별 협상은 없다, 쿠스마 재협상 올인 전략입니다. 연방정부가 내년 1월부터 미국과 북미 자유무역협정, 즉 쿠스마 갱신을 위한 무역 논의를 공식적으로 시작합니다. 마크 카니 총리실은 목요일 밤 성명을 통해 이같이 밝혔습니다. 카니 총리는 앞서 주 수상들에게 무역 협상 준비 상황을 브리핑하고 더그 포드 온타리오주 수상과 공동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현재 미국은 철강, 알루미늄, 자동차, 목재 등 캐나다의 핵심 산업에 대해 관세를 부과하고 있거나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초 캐나다는 이런 개별 산업 분야에 대해 미국과 따로따로 협상을 맺어 관세 문제를 해결하려 했었는데요. 카니 총리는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시간이 촉박한 만큼 개별적인 섹터 딜보다는 2026년으로 예정된 쿠스마 전체 재협상에 모든 것을 포함시켜 논의하게 될 것이라고 밝힌 겁니다. 도미닉 르블랑 연방통상부 장관이 1월 중순 미국 측 파트너를 만날 예정입니다. 상황은 쉽지 않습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최근 의회에서 캐나다의 낙농업 정책이 미국 제품의 시장 접근을 불공정하게 막고 있다며 쿠스마 재검토의 조건으로 낙농업 개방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이에 대해 카니 총리는 공급 관리 시스템은 캐나다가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부분이라며 단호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캐나다 최대 민간 노조인 유니포의 라나페인 회장은 미국의 관세 폭탄이 캐나다 노동자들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녀는 비료업체 뉴트리엔과 같은 기업들이 파업을 비판하는 것에 대해 노동자의 권리는 거래 대상이 아니다라고 반박하며 필요하다면 무역 전쟁 중이라도 파업을 불사하겠다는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온타리오주가 레이건 전 대통령을 인용한 반관세 광고를 냈다는 이유로 캐나다와의 무역회담을 취소하기도 했었죠. 예측 불가능한 미국 행정부와의 협상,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노동계의 압박까지 캐나다 경제를 이끄는 리더들의 어깨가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워 보입니다. 이 협상 결과에 따라 자동차, 철강 등 제조업 종사자들의 일자리는 물론 우리가 마트에서 사는 우유와 치즈 가격까지 요동칠 수 있습니다. 복잡한 경제 이야기에 머리가 좀 아프셨나요? 이번엔 여러분의 주머니 사정과 직결되는 아주 실용적이고 시급한 정보를 드립니다. 달력을 보니 12월 31일까지 딱 열흘 남짓 남았네요. RRSP 단순히 돈을 넣는 게 다가 아닙니다. 네 번째 뉴스는 RRSP 내년 3월까지 기다리면 늦습니다. 12월 31일의 데드라인 비밀입니다. 보통 세금 보고를 위한 RRSP 불입 마감일은 내년 2월 말이나 3월 초라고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캐나다 국세청 CRA에 따르면 2025년 세금 보고를 위한 불입 마감일은 2026년 3월 2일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특정 경우에는 반드시 올해 12월 31일 전에 움직여야 한다고 경고합니다. 바로 인출과 RRIF, 은퇴소득 펀드 때문입니다. 왜 12월 31일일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 쉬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소득이 급격히 줄어든 경우입니다. 가령 평소 연봉이 10만 달러인 A씨가 있다고 가정하고, 그런데 A씨가 올해 잠시 휴직을 하거나 사업이 잘 안 돼서 소득이 3만 달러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만약 A씨가 RRSP에 모아둔 돈 중 일부를 12월 31일 전에 인출한다면 이 돈은 올해 소득인 3만 달러 구간에 합산되어 아주 낮은 세율을 적용받습니다. 하지만 해를 넘겨서 내년에 다시 연봉이 10만 달러로 복귀한 뒤에 인출한다면 똑같은 돈을 빼도 훨씬 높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즉, 소득이 낮은 해에 미리 빼서 세금을 아끼는 전략은 반드시 12월 31일 안에 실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71세가 넘어 RRSP를 RRIF, 등록퇴직 소득펀드로 전환하신 어르신들의 경우입니다. RRIF에는 최소 인출 금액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1월 1일 기준으로 계좌에 10만 달러가 있었고 연령에 따른 최소 인출 비율이 5%라면 올해 안에 5천 달러를 무조건 빼셔야 합니다. 만약 나중에 찾아 써야지 하고 12월 31일을 넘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이 규정에 따라 강제로 5천 달러를 인출해서 수표로 보내버릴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시점에 소득이 잡혀 세금 계획이 꼬일 수 있는 거죠. 정리하자면 돈을 넣는 건 내년 3월까지 여유가 있지만 돈을 빼서 절세하는 전략이나 의무 인출은 12월 31일이 절대적인 데드라인입니다. 지금 바로 본인의 올해 소득과 계좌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은 며칠의 선택이 내년 세금 고지서의 숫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미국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아주 독특한, 어찌 보면 영화 같은 이벤트를 발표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는 트럼프의 패트리어트 게임, 현실판 헝거게임 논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건국 250주년이 되는 2026년을 기념하기 위해 패트리어트 게임을 개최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목요일 백악관 집무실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각 주에서 남녀 고교 운동선수 각 한 명씩을 선발해서 워싱턴 DC로 불러들여 4일간 대회를 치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발표가 나오자마자 민주당과 소셜미디어에서는 이거 완전 영화 헝거게임 아니냐는 조롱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화 헝거게임에서는 독재 국가가 각 구역에서 아이들을 뽑아 생존 게임을 시키죠. 일리노이 주지사 제이비 프리츠커는 헝거게임 속 독재자인 스노우 대통령 사진을 올리며 비꼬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밖에도 프랑스 개선문 같은 거대한 아치 조형물을 짓겠다, 백악관 잔디밭에서 UFC 격투기 대회를 열겠다는 파격적인 계획들도 쏟아냈습니다. 단순한 스포츠 행사가 될지 아니면 비판대로 기이한 정치쇼가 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 2026년 미국 건국 250주년 행사가 전 세계의 이목을 끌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번엔 우리 식탁 물가 이야기입니다. 랍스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반가운, 하지만 어민들에게는 눈물겨운 소식입니다. 여섯 번째 뉴스는 노바스코샤 랍스터 가격 급락, 소비자엔 기회 어민엔 눈물입니다. 노바스코샤주 이스턴 패시지에 랍스터 가게들이 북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씁쓸합니다. 현재 배에서 바로 거래되는 랍스터 가격이 파운드당 약 8.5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작년보다 2달러 이상 하락한 건데요. 소매 가격도 파운드당 11달러 선으로 내려왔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작년보다 20% 가까이 저렴하게 크리스마스 만찬을 즐길 수 있는 기회지만 어민들의 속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캐나다산 수산물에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서 수출길이 막혀 재고가 쌓인 탓입니다. 캐나다 랍스터 위원회는 부두에서의 경쟁이 치열하고 소고기나 돼지고기 등 대체 가능한 전 세계 단백질 식품 시장에서의 경쟁도 심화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랍스터 시즌은 내년 5월 말까지 계속되는데요. 올겨울 랍스터를 드시게 된다면 저렴한 가격에 즐거워하시되 거친 바다와 무역 전쟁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우리 어민들의 노고도 한 번쯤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해외여행 계획하시는 분들을 위한 짧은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이탈리아 로마에 가신다면 동전을 챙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는 로마 트레비 분수, 이제 돈 내고 가까이서 본다입니다. 동전을 던지면 다시 로마로 돌아온다는 전설이 있는 로마의 트레비 분수, 이제는 가까이 가려면 입장료를 내야 합니다. 로베르토 구알티에리 로마 시장은 내년 2월 1일부터 트레비 분수 가까이 접근하는 관광객에게 2유로의 입장료를 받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루 평균 3만 명, 연간 900만 명이 몰려드는 인파 때문에 소매치기가 기승을 부리고 관람 자체가 힘들 지경이라 내린 결정이라고 합니다. 멀리서 보는 건 무료지만 분수 바로 앞까지 가서 인생 사진을 남기려면 표를 사야 한다는 거죠. 로마 시민은 무료입니다. 베네치아의 도시 입장료에 이어 이제 유명 관광지들이 오버투어리즘을 막기 위해 지갑을 열게 만드는 추세가 굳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소식입니다. 추우면 감기 걸린다는 옛말, 그저 미신인 줄 알았는데 과학적인 근거가 있었습니다. 여덟 번째 뉴스는 추우면 감기 걸린다는 과학적 사실, 그리고 동지입니다. 내일인 12월 21일은 1년 중 밤이 가장 길다는 동지입니다. 이 시기가 되면 으레 옷 따뜻하게 입어라라는 잔소리를 듣게 되는데요. 워털루 대학의 브라이언 딕슨 교수가 참여한 연구에 따르면 추운 날씨와 바이러스 감염 사이에는 직접적인 연관이 있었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코로 들어오면 코 속 온도가 낮아져 바이러스가 살기 좋은 환경이 되고 면역 시스템은 약해집니다. 게다가 건조한 날씨 탓에 피부가 갈라지면 그 틈으로 바이러스가 침투하기 쉽다는 거죠. 특히 우리 몸은 추운 날씨를 스트레스로 인식해 생존 모드로 돌입하면서 면역 반응을 뒤로 미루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입니다. 독감도 유행하고 있는데요. 추우니까 껴입어라라는 말 잔소리가 아니라 과학적인 건강 조언이니 꼭 따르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앨버타의 독립 행보부터 연금 논쟁, 무역 전쟁까지 세상 돌아가는 소식이 참 차갑고 복잡하게 느껴지시죠? 특히 내일은 1년 중 어둠이 가장 길다는 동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동지가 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시나요? 바로 그 다음 날부터는 아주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낮이 다시 길어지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긴 어둠은 곧 빛이 돌아온다는 신호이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작가 알베르 카뮈의 말입니다.
In the midst of winter, I found there was, within me, an invincible summer.
한겨울의 한복판에서 나는 내 안에 결코 지지 않는 여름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세상이 아무리 춥고 혼란스러워도 우리 안에는 그 차가움을 녹일 수 있는 뜨거운 열정과 희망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의 마음속에 꺼지지 않는 따뜻한 여름이 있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유익했다면, 그리고 다가올 더 밝은 날들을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한여름 태양 같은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알차고 희망찬 소식들 가지고 다음 방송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을 지나 가장 밝은 아침을 맞이하는 주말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